회원님 그냥 편안하게 타요. 고개가 들려도 되고, 아까 뭐라 그랬어요? 말 활발하게 똑바로, 활발하게 똑바로, 앞으로 활발하게 똑바로. 더 가! 더 가! 더 가! 손으로 잡고 있지 마! 그렇지. 가게 좀 줘. 손 때문에 그래. 밸런스 너무 뒤로 눕히지 말고. 예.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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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따라가! 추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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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구보 나와도 돼. 그렇지. 왜 이걸 안 하냐고. 모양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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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방. 그렇지. 활발한 거 찾아. 그냥 기다려. 따라가려고 하지 마. 막 밸런스 기다려. 엉덩이로 막 그거 따라가려고 힘주지 마. 엉덩이 떠도 돼. 자, 지금도 추진, 따당, 손 가볍게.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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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방 가봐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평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게 지금 턴 돌고 뭐하고 이 손 하다가 다 망해 지금. 모양 찾, 모양 찾지 말라고. 말 모양 찾다가 얘가 지금 아무것도 못해. 더 활발하게 갈 수 있는 애인데 회원님이 그걸 틀어잡고 있다고 말을. 응. 자, 다시 시작해. 완곡이, 이게 지금 완곡에서 우리가 보는 게 뭐예요? 자, 원 끝나고 똑바로 된 진직석. 그죠? 근데 그거 풀릴까봐 손으로 당기고 있으면 어떡하냐. 말이 앞으로 가게 도와줘야 되는데. 턴 그리면서 다 망한다고 지금. 근데 이거 하지 말고, 이거 하지 말고 말머리 내리라고 자꾸 손 왔다 갔다 하지 마. 리듬. 종아리 압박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활발함에 집중해. 모양에 집중하고 그림에 집중하지 말고 활발함에 집중해. 더 어떤 포지션에서 어떤 다리로 가야 얘가 활발할까? 어떤 포지션이 얘가 활발할까? 내 체중을 외우지 마. 얘한테 필요한 거. 자, 회원님 칭찬하면서 앞으로 숙여봐. 그럼 어때요, 말 지금? 근데 왜 자꾸 안 찾아주냐고. 밸런스랑. 왜 자꾸 뒤로 기대서 체중 꽉꽉꽉 누르고 있냐고. 이제 양보 받아가면서 여유 있으면. 더 짧게 잡아요. 오케이, 다시 평보. 다 완전 짧게 잡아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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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오른쪽으로 저기 C에서부터 완곡 시작해볼 거야. 밸런스 집중해. 얼마만큼 밸런스를 줘야지 얘가 편안하게 움직일지. 이게 지금 너무 과도하게 내가 뒤로 왔나? 아, 내가 너무 손을 세게 쓰고 있나? 자꾸 느끼라고. 어떻게 해결을 해줄 건지 한번 찾아보라고. 느껴봐. 어떤 포지션에서 막 못 가는 말이니까 밀어내려고 하지 말고 얘가 도대체 어떤 포지션에서 어떤 연결로 가져가야 활발함을 찾을까? 자꾸 바꿔봐, 회원님이. 회원님 바꿔봐. 어. 앞으로도 가보고 적당하게 뒤로도 가보고 자꾸 느껴봐, 회원님이. 얘를 느껴봐. 얘가 도대체 어떤 포지션에 있어야 활발할까? 그래서 훨씬 좋아, 아까보다.
네. 직진해서 자꾸 활발함을 찾아줘야 돼. 아, 지금도 턴에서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그거야. 다닥. 지친 거는 알아. 힘든 건 알아. 그래도 최대한 얘한테 맞춰. 얘한테. 회원님이 막 외워서 가려고 하지 마. 거기서 왼쪽 톡톡, 왼손 톡톡, 왼손 톡톡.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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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왼손 톡톡. 됐어. 이제 손 가볍게. 체중도 조금만 가볍게. 그렇지? 추진. 양쪽 다리 톡, 톡. 그렇지. 오케이, 평보. 아, 이, 지금까지 한 활발함 중에 이게 제일 나았어. 근데 이거보다 좀 더 활발하게 가도 돼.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외우지 말라고 하잖아요. 괜찮아? 그렇지, 추진? 어떤 밸런스에서 박차를 차야 얘가 반응을 좋게 할까 생각해봐요. 그렇지. 빨리 좀 더 활발하게. 빠방, 빠방. 됐어. 편안하게 타. 편안하게 타. 막 힘주고 버티려고 하지 마. 됐어. 괜찮아. 지금 좋아. 예, 좋아요. 편안하게. 그렇죠. 자, 이제 여기서 첫 걸음이 중요하다 그랬어. 어떻게 보낼 거야? 따닥. 앞으로 보내고 첫 걸음 확실하게 나오고. 해봐. 그렇지. 찾아줘. 됐어. 찾아졌으면은 발 계속 쓰면서 가려고 하지 말고 편안하게. 그렇지? 활발하게. 조금만 더 활발하게. 따닥. 어떤 밸런스에서 어떤 손으로 가야 내가 추진했을 때 얘가 반응이 좋을까 생각해봐. 응. 오른손 살짝만 톡톡. 네, 됐어요. 네. 그리고 R 포지션의 포인트에서 너무 나오면서 턴이 아니야. 자, V 살짝 전으로. 아주 살짝 전으로. 그렇지. 자, 체력. 체력 편안하게. 내가 좀 더 편안하게 해야 돼. 밸런스를 조금 더 편안하게 가져가. 그래야지 회원님이 완곡 그릴 때 힘들지 않아. 자꾸 손 쓰면서 너무 뒤로 너무 기대려고 하지 마. 턴 돌 때. 그럼 이제 말이 막히고 느려지고 다리는 계속 써야 되고 너무 힘들어져. 편안하게 따라가. 그렇지. 활발하게. 밸런스 뒤로 너무 확 넘어가면서 내 체력 다 깎아먹지 마. 말 느려지면서. 응, 좋아요. 오른손 톡톡. 안쪽 다리 톡. 밸런스 무너지지 않게. 다리 쓰면서 밸런스 너무 뒤로 넘어가지 않게. 그렇지? 가면서 정리해요. 가면서 정리해요. 길이 정리해. 응. 응. 점점 길어지고 있으니까 가면서 그렇지. 고삐 정리도 해주고. 응. 어, 너무 뒤로 또 약간 기대는 느낌이야 지금. 그렇지. 어, 오른쪽 밴딩 톡. 거기서 톡톡. 오른, 거기서 양보 받아. 어, 기대지 마. 왜 기대면서 쓰려고 해? 거기서 그냥 손만 살짝 알려주면 돼. 너무 기대지 마. 네, A, C에서 구보. 자, 첫걸음, 이행, 첫걸음 중요해. 첫걸음 중요해. 늘어지면 돼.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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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활발해야 돼. 됐어. 그렇지. 그렇지. 밸런스 지키고. 그렇지. 거기서 십오 미터 원. 밸런스 지켜, 밸런스 지켜, 밸런스 지켜. 가볍게 추진. 한 걸음씩 턴이야. 한 걸음씩 턴. 한 걸음씩 턴. 한 번에 잡아 돌리려고 하지 마, 원을. 한 걸음씩 턴. 한 걸음씩 턴. 그렇지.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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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활발하게. 빠방, 빠방. 너무 크게 가려고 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서 턴에서 대각선 갈 때 flying change 나오지 않게 포지션 유지. 난 아직 오른쪽 구보하고 있을 거야. 왼쪽 다리 살짝, 오른손 주먹만 살짝 잡고 있어. 난 아직 오, 오른쪽 구보야. X에서 속보 이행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 괜찮아, 가, 그냥 가. 괜찮아, 상관없어요. 그냥 가. M으로 정확하게 똑바로 가려고 해야 돼. 밸런스 너무 높지 말고. 너무 높지 말고. 자, 정리하고 자, 그대로 구보. 리듬부터 찾아. 손부터 찾지 마. 에너지. 앞으로 활발하게 똑바로 먼저 찾고 연결 찾아. 자, 길이 조절해. 길이 조절. 길이 너무 길어졌어. 정리해줘. Draw rein하고 고삐 정리 좀 해줘요. 그렇지. 한 걸음씩 턴. 한 걸음씩 턴. 한 번에 잡아 돌리는 거 아니야. 느껴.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추진 밸런스. 추진 밸런스. 추진 밸런스. 그렇지. 추진 밸런스. 추진 손이 아니야. 됐어. 오른손 가볍게 잡아주고 추진, 추진, 추진. A에서 속보. 추진, 오른손 살짝 잡아주고 좀 더 활발하게, 좀 더 활발하게. 됐어. 코너에서 살짝 정리해. 살짝 정리해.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자, 바로 속보 나와야 돼. 바로 속보 나와야 돼. 빠방, 빠방, 빠방. 밸런스, 밸런스. 눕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평보. 자, V로. 살짝 주세요. 고삐를. 자, 중간중간 회원님이 이 손 쓰면서 밸런스가 약간 무너지거든요, 회원님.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아. 근데 약간 손 쓰면서 회원님이 약간 무너진단 말이야. 그러면서 말이 자꾸 막히는 느낌이 들거든, 지금. 전체적으로 좋아, 괜찮아. 근데 조금만 더 그 체중 밸런스를 조금만 더 잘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회원님. 좀 지금 평보할 때 이런 식으로 밸런스랑 손을 가져가면 말이 지금 너무 편안하게 움직이잖아. 네. 자, 미리 너무 미리 정리하지 마. 자, 그렇지. 거기서부터 살짝 정리. 고삐 좀 더 짧게. 피해서 정확하게 나와야 돼, 속보가. 그치? 자, 속보. 가면서 좀 정리해주고. 고삐. 좀 더 활발하게. 너무 누워, 너무 누워, 너무 누워 지금. 그렇지. 활발하게 가게. 그렇지. 밸런스가 좀 더 편안한 곳에서 있기. 네. 이제 살짝 양보 받고, 살짝 가면서 살짝 살짝 양보 받아. 그렇지. 똑바로 B하고 E 보고, B하고 E 보고. 아, 칭찬. 오케이. 오늘 고삐 길게.